음, 일어났으니까 세수는 해야지. 나쁘지 않군. 음, 오늘은 뭘 입어볼까? 블랙이 좋겠어. 어디 뭐 회사에 출근하는 건가?
이번 주 주말 무슨 날인지 알지?
아,
얼굴 본지 오래됐네.
노력해볼게.
엄마랑 통화를 한 건가? 바쁘면 얼굴 보기 힘들긴 하지. 어? 뭐야? 집으로 왔네? 나니! 구독. 자, 분명히 내려갔죠? 또 집으로 오네? 아, 어떻게 하지? 도와주세요! 똑똑, 배달이요. 아니, 포기하면 안 되지. 뭐라도 해봐야지. 엔드번. 아, 우. 아니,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? 그러면 계단으로 가야지 뭐. 오케이. 어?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와, 레전드. 아, 또 포기해? 창문으로 뛰어내리면 되겠네. 아, 삼 층에서 뛰어내리면 안 되지. 방으로 가면 똑같겠지, 아마. 발코니로. 아, 좀 많이 높긴 하네. 옷으로 매듭 묶기? 좀만 찾아봐, 더. 소화전. 그래, 그거 있잖아. 몰랐을 때 도망가는 거. 럭키. 이거면 되지. 이 정도 끈이면 안전하지 않을까? 어? 얘? 죽은 거야? 도전 계속 해봐야지. 어? 뭐야? 어? 내가 말한 도전은 그게 아니었는데? 그래, 가끔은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.
수가 집 밖에 있을 때가 더 있냐?
같이 타. 같이 타면 어디로 가? 혹시 모르잖아. 될지도. 탈출 성공. 구독. 산책이나 더 하자. 화살? 아니, 화살이 갑자기 이런 데 있다고? 근데 재밌어 보이긴 한다, 근데. 어. 이러고 자고 일어났는데 또 똑같은 거 아니야? 그 뻔한 클리셰는 아니겠지? 그럼 그렇지. 어? 뭐야? 아니, 장막? 에이, 설마 이걸로 지금 하겠다고 그걸? 이 사정거리가 그렇게 돼? 되잖아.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. 땡, Thanks to 박기범, 한지원, 안수영. 아, 잘 골랐네, 내가. 내 선택이 맞았다.